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께서 귀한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뜻을 깨닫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귀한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 앞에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을 비춰봅니다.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0월 15일 금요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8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오늘 본문은 엘리바스의 말에 대해 욥이 답변을 한 후 욥의 친구 중에 한 명인 빌닷이 욥의 답변에 대하여 자신의 주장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이 빌닷의 주장도 기본적으로 이 엘리바스와 마찬가지로 행위화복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죄 없이 올바르게 살면 잘 살게 된다라는 의미죠. 그것에 근거하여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4절 이 빌닷의 말을 보면 앞장에서 말한 이 욥의 주장에 대하여 몹시 이 빌닷이 분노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빌닷이 보기에는 욥이 분명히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인데 욥은 자신은 무죄하다라고 주장하고 있으니 이 빌닷의 마음이 답답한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이 자신을 까닭없이 징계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니 이 빌닷이 보기에는 욥은 너무 뻔뻔할 뿐 아니라 불경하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빌닷은 욥이 더 이상 항변하지 못하도록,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오늘 본문을 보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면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느냐라고 빌닷이 욥을 향하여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빌닷은 욥의 말을 거센 바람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거세다라는 표현은 욥의 말이 거칠고 그리고 위협적임을 의미하며 바람과 같다라는 말은 그의 말이 잠시 후에 사라지고 말 허무한 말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무죄 주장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 섞인 이 말은 더 이상 하지 마라, 입에도 담지 말라라는 뜻이죠. 그리고 3절에서는 빌닷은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를 굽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정의롭고 공의하게 심판하시고 다스리는 분이다 임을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면서 나에게는 죄가 없는데 하나님이 자신을 바다 괴물 다루듯이 한다라고 이미 6장에서 고백을 했지요. 즉 욥의 주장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방법에 대하여 욥은 문제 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행위 화복의 원리에 따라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아니시기에 이 땅에서 자신처럼 억울하고 힘들고 고난당하는 존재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환난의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빌닷은 욥의 주장을 죄인의 넋두리 정도로 여기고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하나님은 욥이 주장한 것과 달리 세상을 행위 화복의 원리에 따라 바르게 통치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빌닷은 여기서 멈추지 않죠. 욥의 가슴에 비수를 꼽습니다. 4절에 보면 욥의 자식이 죽은 것은 내 자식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죽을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빌닷은 욥의 자녀들이 죽는 장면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으면서도 마치 직접 목격하고 죽음의 원인을 다 알고 있다는 듯이 너무나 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빌닷도 이 엘리바스와 마찬가지로 이미 벌어진 사건을 보고 그 원인을 추정하는 것이죠. 사람이 고난을 당한 이유가 이전에 악을 분명히 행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받는다라는 전제를 깔고 있는 것이죠. 반대로 어떤 사람이 좋은 환경에 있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이 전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빌닷은 욥의 자녀들이 한날 한시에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죄악에 대한 심판이며 그렇게 욥은 공의와 정의로우신 하나님께 억울할 필요가 없다, 당연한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빌닷이 왜 이렇게까지 욥의 가슴에 비수를 꼽고 있을까요? 왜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욥의 고집을 꺾어 고분고분하게 만들려는 의도인 것이죠. 빌닷 자기가 옳다는 바를 욥도 그것을 인정하며 자신을 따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깊은 상처를 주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상대방의 아픔과 상황을 조금 더 이해하지 않고 공감해 주지 않고 신학이라는 잣대를 사정없이 들이대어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판단과 이 정죄의 언어, 이 정죄의 영역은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의 언어 또한도 아닙니다. 사랑과 위로와 이 격려의 이 권면이 아니라면 우리는 더 기도해주며 우리의 입을 무겁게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지혜로운 행동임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빌닷은 5절에서 7절에 보면 분위기를 바꾸어 욥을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5절 6절을 보면 하나님에 향한 원망을 좀 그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죄 회개하여 죄에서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를 돌봐주시고 평강을 허락하여 주실 거야 라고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절에서 그 유명한 말을 고백하지요. 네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희망찬 메시지를 욥에게 전달을 합니다. 이 빌닷의 말은 희망과 회복의 메시지로서 용기를 북돋아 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목적은 욥의 태도를 바꾸려 하는 것이죠. 빌닷이 말하는 회복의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철저히 회개하고 죄의 길에서 떠나 청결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평안도 주시고 축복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너의 죄를 회개하라는 거예요. 만약 욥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이 말씀을 축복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한다면 욥은 자신의 재산, 자신의 자식이 죽음 또한도 나의 죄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돼요. 또한 욥의 자녀들이 한날 한시에 죽은 것은 욥의 자녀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은 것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욥은 정직하지 못한 회개, 정직하지 못한 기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욥의 고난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우리는 압니다. 욥이 죄를 지어서, 욥의 자녀들이 죄를 지어서 당하는 고난이 아님을 우리는 알지요. 욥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욥이 빌닷의 이 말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자신은 거짓으로 회개할 수 없기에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공의롭고 정의롭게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 방식은 우리의 이성과 지성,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통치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인간은 하나님의 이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것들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쉽게 입을 열어 판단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도록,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시도록 겸손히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성숙한 성도는 신앙의 연륜, 경험, 그 지식을 내세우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겸손히 구해야 하는 것이 성숙한 성도의 삶인 것이죠. 그리고 주변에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들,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면 그 고통에 공감하고 이해해주며 그의 말을 주의 깊게 경청하여 위로해주는 성숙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겸손하고 지혜로운 절제함이 있을 때 우리 연약하고 상처입은 성도들을 위로하고 다시 세워주는 지혜롭고 성숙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 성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호흡 주시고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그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 연약한 인간이라 하나님의 통치 방식과 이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것들은 이해할 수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정말 그리하여 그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연약하고 한계가 있기에 하나님, 우리가 함부로 입을 열어 하나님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향하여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오히려 기도해주며 위로해주는 성숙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며 회복을 경험하는 하나님 복된 삶을 살아가기 소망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